네, 안녕하세요. 자, 에스피소프트 지금 이제 신규 상장 이후에 주가 흐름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어, 언제 팔아야 되나, 지금 분명히 이제 이만 원대 돌파를 못하고 다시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니까 많은 분들께서 물어보시는 게 이거 언제 팔아야 되냐, 뭐 에이아이 뭐 관련된 건지 반도체 관련, 관련된 건지 급등은 좋은 것 같은데 뭐 좀처럼 좀 시원한 슈팅이 안 나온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많이 해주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게 한 번 더 급등 나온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자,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정확한 이제 내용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사실상 우리가 이제 신규 상장주라고 하면은 다들 이제 한 번씩 짚고 넘어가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보호예수 물량입니다. 어, 물론 보호예수 물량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주들은 한번 상장되고 나면은 어, 요 급등락 이후에 보호예수 물량 때문에 보통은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어, 물량 정리 기간이 필요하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 바닥권을 끌고 가게 되면은 이 년까지도, 그러니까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다고. 세력들도 매수하고 매집하고 신규로, 신규 세, 세력들이 또 들어오는 시간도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요런 시간들이 걸리는 건데, 요렇게 이제 어, 상장되고 상장 초부터 요렇게 이제 거래량 터져주고 하면은 물량 정리가 조금 더 빠르게 진행되는 건 맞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에스피소프트의 바로 이 주포들의 포지션입니다. 그러니까 주포들이 어떤 포지션으로 지금 주가를 끌고 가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거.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내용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자, 요겁니다. 엠에스 라이센스 칠십 퍼센트를 점유한 국내 일 위주가 바로 에스피소프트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바로 오픈 에이아이와 관련된 겁니다. 오픈 에이아이라고 들어보셨죠? 미국 기업에 어, 여기와 연관되어 있는 그런, 어, 엠에스 라이센스 국내 점유율이 높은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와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주가가 막 변동성이 엄청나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금 연계가 되어 있는 미국 기업들 있죠. 전부 다 시총이 다 합쳐서 일곱 개 기업만 시총을 합쳐서 십삼 조 어, 요걸 넘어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증권시장의 규모를 넘어섰대요. 고작 기업 일곱, 기업 일곱 개의 기업을 가지고 그 정도로 엄청나게 규모가 커졌다라는 거죠. 기대감도 커졌다라는 거. 거기에 따른 점유율이 일 위가 바로 에스피소프트. 이러니까 주가가 빠지지도 않고 오르지도 않고 왔다 갔다 계속 한다니까.
그쵸? 그러면은 분명히 뒤에 숨겨진 호재 내용들이 숨겨져 있을 겁니다. 그걸 우리가 빠르게 파악하고 그 내용에 따라서 얼마만큼 올라가 줄 것인지 빠르게 예측값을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최고점에서 매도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내용에서 한 가지 이제 보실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자, 국내 뭐라고 했죠? 국내 점유율 일 위라고 했죠. 자, 여기 보시면은 현재 삼성, 카카오, 에스케이티 등 국내 대기업을 고객사로 보유하고 있다. 바로 요게 포인트입니다. 이러니까 주가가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는 거야. 사람들이 아무리 봐도 아니 삼성전자, 카카오, 케이티를 고객사로 두고 있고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엠에스 라이센스 점유율 일 위인데 이걸 누가 파냐고. 안 팔지. 세력들도 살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에이, 여기서 더 올려버리자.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그런 경우에는 여 이만 원 고점을 뚫고 올라갈 겁니다. 그 다음 내용이 나오면서요. 그래서 목표가를 높게 잡고 또 진행을 해야 되는데, 사실상 신규 상장주는 목표가를 잡아내는 게 쉽지 않아요. 왜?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가격대를 설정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가격대가 맞나 안 맞나 보는 게 어렵다고. 사실 그 가격대라든지 이런 내용들은 수급과 들어오는 물량, 호재 내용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뿐입니다. 어찌됐거나 거래량이 그만큼 터져줘야 되고 그만큼의 물량, 돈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면 대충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뭐가 돼요? 그쵸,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좀 내용을 파악하고 가져가셔야 최고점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최고점 매도하실 수 있도록 우리 또 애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께 어 제가 이제 톡방 초대해드리면서 실시간 매매 시점 잡아드리고 그리고 히든 종목 드리고 다 드리고 있거든요. 자, 아직도 나만 못 받아보고 있다 하시는 분, 혹은 오늘 처음 봤는데 요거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팔이팔구 오공팔오 번호로 에스피소프트 에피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일단 에스피소프트 탈출할 수 있도록 실시간 매매 시점 타점 한번 잡아드려 보겠습니다. 분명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숨겨져 있는 거 맞아요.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 내용이 나오고 나면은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릴 거예요. 왜? 그 내용 내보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올라갈 만한 재료가, 숨겨진 재료가 없기 때문에 희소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주식은 그런 거예요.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엊그제 이렇게 이제 또 추천을 드렸던, 금요일 날 추천드렸던 알서포트 같은 경우에 히든 종목으로 또 드렸어요. 톡방에서. 자, 톡방을 그냥 바로 보내드릴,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어, 지금 백육십팔 명, 어, 계속 이제 조금씩 더 늘어나고 있는 모습인데, 좀 전에 백육십오 명이었는데 지금 또 세 분이, 어, 한두 시간 만에 또 들어왔네요. 보시면은 요렇게 알서포트, 어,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오전 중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전 중에 고점을 찍었는데, 자, 요것도 <laughs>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은 게, 오전 중에 고점 찍고 지금은, 어, 이렇게 보합권까지 내려와 있어요. 제가 왜 오전 중에 말씀드렸냐, 요런 장세에서 급등락 나오는 거 목표가 잡아야 된다 했는데, 재료 보니까 금방 떨어질 것 같아서 바로 말씀을 드렸더니 바로 내려오더라고. 어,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수익권대로 내려왔는데, 어찌됐거나 수익권에 있으신 분들은 전부 다 매매하실 수 있도록 말씀을 드렸고, 이런 식으로 히든 종목까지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에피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한번 도움을 드려볼 테니까, 다들 혼자서 괜히 고생하거나 그리고 손실권에서 계속 마음고생하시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번 참에 확실하게 에스피소프트 매매를 가져가신 다음에 어, 이 사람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고 그 다음에 다음 종목 나오는 것도 한번 같이 잡아보시고 그렇게 수익을 하나하나씩 다 같이 만들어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팔이팔구 오공팔오에서 여러분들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잠시, 잠시, 어, 영상 정지해 두셨다가 문자 보내시고 그렇게 하고 끝까지 또 시청을 해보시면 좋겠네요. 자, 다음으로는 세력이 몰래 매집한 이천이십사 년도 대박 터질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보답을 할까? 역시나 우리 주식 하시는 분들 어, 수익으로 보답을 드려야겠죠. 자, 그래서 목표 수익률 삼백 퍼센트 이상 딱 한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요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바로 대박주라는 겁니다. 자, 대박주의 조건이 뭐죠? 일단은 저점 대비 세 자리 이상의 수익률, 그러니까 즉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은 나와줘야 되지 않나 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바로 대량 수급이 매집된 종목들, 요런 종목들은 한번 쏘기 시작하면 어떻게 해요? 그쵸? 세, 세 자리 이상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거야. 그리고 바로 요겁니다. 대장주. 어, 테마 대장주로 자리 잡고 올라가게 되면은 보통 세 자리 이상 무조건 나오죠. 여러분들 아마 요런 내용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어, 대박주 요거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제이의 제주 반도체처럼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보고 있는 거고, 어, 제이의 제주 반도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요 앞에 있는 차트가 비슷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주 반도체도 보시면은 바닥 찍고 내려왔다가 골든크로스 만들면서 수급 쫙 들어오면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이죠? 바닥에서 매수, 거래량 들어오면서 쫙쫙쫙쫙 깔아가는 모습 나왔고, 요렇게 올라가는 게 바로 대박주 중에 하나다. 지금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삼만 원대까지 더 올라갔죠. 자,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 자, 그리고 스맥도 마찬가지죠. 바닥에서 항상 그렇습니다. 깔려 내려가서 수급들 중간중간 들어오는 게 보여. 그러다가 골든크로스 만들고 올라가 버리는 거. 딱 요 패턴. 요것도 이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이렇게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랐는데, 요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종목 하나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바로 요 종목의 차트입니다. 대박주의 차트인데 골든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대기 중. 자, 보이시죠? 자, 바닥에서 골든크로스 나왔고요. 바닥에서 깔려가고 수급 들어오면서 매집한 거. 꼬리 달고 내려오니까 매집하고, 꼬리 달고 내려오니까 매집하고, 매집 매집 매집하면서 바닥 깔려가는 모습 보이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요렇게 올라가는 거. 제주 반도체, 스맥, 뭐 그것 말고도 금양이라든지 요런 종목들 다 전부 다 대박주가 되기 전에 요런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차트 모양은 요렇게 나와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 어, 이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게요. 세력 매집의 특징. 자, 세력 매집주 특징 한번 보면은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 방금 보셨던 이 차트 있죠? 요거 시월달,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안 빠졌어. 오히려 바닥 찍고 반등하고 바닥 찍고 반등하고 계속 여기 구간에서만 놀잖아. 딱 사이즈가 나오죠. 어, 컨트롤하고 있다라는 사이즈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재료 없이 급등락이 나타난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갔다. 바로 요 횡보 구간 있죠. 여기서 등락이 나와도 재료는 없어요. 아직까지 재료가 뭔가 나와서 시장에 공개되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일정한 가격대와 오랜 기간 물량 매집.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오랜 기간에서 바닥에서 이렇게 물량 매집하는 부분들. 자, 요거는 수급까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세력 물량 매집 수급입니다. 자, 유월달 이십삼 년도 유월달, 오월달, 사월달, 칠, 팔월달까지 기관, 금융, 외국인까지 매수 빨간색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 투신까지 들어오고 있는 거 눈에 보이시죠? 어, 눈에 담아두세요. 자, 다음. 그리고 구, 십, 십일, 십이까지. 자, 구, 십, 십일, 팔, 구, 십, 십일이네요. 자, 보시면은 수급 계속 들어오죠. 계속 들어옵니다. 자, 바로 요게 일 년 내내 매집한다라는 거. 자, 그렇게 해서 십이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까지 아직도 매집합니다. 그러니까 세력 매집하는 종목들 뭐 육 개월, 일 년 걸린다 들어보셨죠?
어, 그게 바로 요런 내용입니다. 봐봐, 계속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수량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게 거래량이 빵빵 터질 때는 수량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데 그게 아닐 때는 찔끔찔끔 계속 바닥에서 산단 말이야. 천억을 살려고 하면은 거래량이 하루에 뭐 일억치, 이억치만 터져도 일단은 천일이 걸린단 말이야. 일억치, 이억치만 터져도 오백 일은 걸린단 말이야. 그럼 오백 일은 며칠이에요? 일 년 육 개월 정도 되죠. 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지금 얼마나 모였어요? 한 일 년 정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어, 일 년 전부터도 모여 있을 수 있고, 하지만 바닥권에서 차트 유지되면서 진행된 거는 지금 일 년 정도, 어, 거기서 진행된 거 일 년 육 개월 정도 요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뒤에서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시총이 천억, 삼천억입니다. 자, 그러면은 천억 매집하는데 몇 개월? 몇 년? 자, 일 년하고도 한 육 개월 정도, 어, 하루에 거래량 일, 이억 정도 터져준다고 하면은, 자, 그러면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걸렸어요. 오백 일 정도. 삼천억짜리입니다. 천오백, 천오백억 들어가면은, 자, 일, 이억 터지면은 한 일 년 육 개월, 이 년 정도 걸리겠죠. 자, 그 중에서 이제 거래량 아까 터졌던 부분들 나오고 하니까 좀 더 빨리 들어갔겠죠. 그러면은 일, 이 년 안에는 매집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보통 세력들 매집 기간이 뭐 짧게는 일 년에서 이 년까지도 걸린다, 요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이런 종목들이 나중에 대박주가 되는 거야. 근데 매출 자산 총계는 일 점 사조 원. 엄청나죠. 요 정도라니까. 그러니까 이 삼천억짜리가 나중에 육천억, 구천억 되는 거 일도 아니라고요. 왜? 매출은 이미 일 점 사조 원인데 시총이 고작 삼천억 원이에요. 이거 나중에 육천억 원 그리고 구천억 원까지 올라가면 그제서야 사람들 관심 가진다니까. 일단은 절반은 따라와야지. 그러니까 저평가돼 있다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요 종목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팔이팔구 오공팔오 번호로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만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우리 다 같이 요 종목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대박 내고 시작을 해보자고. 세력들 매집해져 있는 모습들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보여드렸고, 제이의 제주반도체와 스맥이 될 수 있고 금양이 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차트 모양도 비슷하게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것까지 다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어, 문자 대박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여기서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나는 대박주 잡고 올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한번 내보겠다, 목돈 마련 꼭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팔이팔구 오공팔오로 빠르게 대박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어, 수익 크게 크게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실시간 단타 톡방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어, 팔이팔구 오공팔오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전송 신청해 주시면 어, 제가 이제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방까지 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뭐 이전에는 우크라 재건 수혜주라든지 아니면은 뭐 육아용품 관련해서 어, 이번에 정책 나왔죠. 정책 수혜주라든지 이런 부분들 말씀드려서 전부 다 이제 수익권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바닥권에서 말씀드려가지고 대부분 이렇게 수익을 크게 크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진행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렇게 보내주셨던 분들이 이런 식으로 저한테 어, 수익 인증 자료를 이렇게 막 보내주십니다. 어, 꼭 안 보내주셔도 되는데 다들 너무나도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들 해주세요. 자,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인증 문자 보내달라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하는 이벤트니까 꼭 구독, 좋아요 눌러 두신 다음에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볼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신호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여기 상 지금 옆에 보이는 번호예요. 옆에 보이는 번호 팔이팔구 오공팔오로 단타라고 문자 전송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톡방 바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벌써 지금 삼백오십구 명인가요? 어, 삼백육십 명 이렇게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어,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들어오셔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좀 회복할 수 있도록 단기 단타 종목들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